안녕하세요. 하루만랩입니다. 오늘은 즐거운 일요일이에요. 날씨도 화창하고 오늘도 기분 좋게 운동하러 나왔습니다. 가보시죠. 어제 제가 남정형외과 다녀왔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영상도 올려드렸고, 다시 한번 정리하자면 남정형외과에서 저한테 내려준 처방은 골반서부터 고관절 그리고 다리 전체를 사용해서 달리기를 해라 라는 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였고요. 그리고 한 가지가 더 있었는데 cadence 얘기를 해주셨어요. cadence가 제가 약 170에서 180 사이를 왔다 갔다 하는 정도로 달리고 있는데, 지금 원장님께서는 딱 180 맞춰서 달리라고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정확하게 이유는 제가 물어보지 않았습니다만, cadence 180에 맞춰서 교정된 자세로 달렸을 때 저도 모르게 기분이 살짝 좋아지는 부분도 있었고, 또 그게 달리면서 편하다라는 느낌이 들긴 했어요. 그래서 다리가 좀 나아지면 거기에 맞춰서 저도 달려볼 생각입니다. 오늘은 기록하는 습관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요즘 들어서 제가 하루 일과 마무리하기 전에 핸드폰에 뭔가를 계속 기록하는 습관을 들이려고 하고 있습니다. 한 가지는 매일 달리기를 거의 하니까 달리기 관련된 내용으로 달리기 일지 같은 거를 몇 줄이라도 적고 있고요. 나머지는 제 개인적인 일들 이런 것들 적고 있는데, 많지는 않더라도 오늘 하루를 마무리하면서 뭔가를 정리하고 그러면은 예전 기억들을 다시 한번 떠올릴 수 있고, 일기를 거창하게 쓰는 건 아닌데 그날 있었던 일 위주로 간략하게 정리를 하는 습관을 들이려고 하고 있습니다. 요번에 이제 병원에 가보다 보니까 병원에서 그런 거 많이 물어보시잖아요. 언제부터 아팠냐, 언제부터 통증이 느껴지기 시작했냐. 근데 제가 기억을 잘 <laughs> 못하겠더라고요. 언제부터 아팠는지. 그래서 대략 언제부터 아팠습니다 라고 얘기했는데, 사실 그런 거를 좀 예전부터 기록을 해놨다면 며칠 전부터 아팠습니다, 어떤 통증들이 있었습니다, 이런 것들을 자세하게 얘기해 줄 수 있었을 텐데, 역시 사람의 기억이란 이제 슬슬 <laughs> 퇴화가 되다 보니 많은 것들을 기억하고 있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작게라도 뭔가를 정리하고 자꾸 메모하는 습관들을 가지시면은 조금 더 나은 생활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개인적으로 하고 있어요. 요즘엔 또 핸드폰이 워낙 좋으니까 스마트폰에 일기 어플들도 워낙 많고 이벤트성 위주로 정리를 하시는 것도 좋은 기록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조금 뛰어볼 생각이에요. 다리가 약을 먹었더니, 그리고 계단 운동을 했더니 조금 나아져서 아주 천천히라도 좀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한 1km 정도 달려봤는데, 또 뛰면 사실 안 아프잖아요.
최대한 cadence만 유지하면서 뛰려고 합니다. 또 오래간만에 뛰니까 숨이 가쁘네요. 1km만 더 뛰고 오늘은 나머지는 걸으려고요. 역시 뛸 때가 제일 좋아요. 또 1km를 넘었죠? 지금이 3km인데 4km 될 때까지만 달려보겠습니다. 5분 34초 페이스로 한 2km 정도 달려보았습니다. 기분은 좋고 다리는 조금 당기고 오늘도 즐거운 아침 운동 마쳤습니다. 걸어가는 중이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내일 또 운동하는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안녕.